네, 하루 평균 천오백 대가 계약되며 국내에서 출시 일주일 만에 사전 계약 만 대에 육박한 쉐보레의 All New 말리부가 미국 시장에서도 판매 돌풍을 일으키며 순항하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네, 국내에서 영업일 기준 육 일 만에 사전 계약 팔천오백 대를 돌파하며 중형 세단 시장에 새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쉐보레의 All New 말리부가 미국에서도 거센 판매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쉐보레 말리부는 지난달 미국에서 이만 천팔백여 대가 판매되며 전년 동기보다 판매가 이십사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미국 중형차 시장에서 전통적 강자인 도요타 캠리가 삼만 사천여 대, 혼다 어코드가 삼만 천오백여 대, 닛산 알티마가 이만 팔천오백여 대 팔린 것과 비교하면 판매 대수는 적습니다. 하지만 판매 증가율을 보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 캠리는 전년 동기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줄었고 어코드는 십오 점 칠 퍼센트 늘었고 알티마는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했을 뿐입니다. 미국에서 작년 말 출시된 이후 신형 말리부는 지난 일월에서 사월 넉 달간 평균 판매 증가율이 삼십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신형 말리부가 기록한 올해 일월에서 사월 판매 실적은 말리부 단일 차종으로는 천구백팔십 년 이래 최고 실적입니다. 말리부는 올 들어 미국 시장에서 쏘나타를 제치고 중형 세단 판매 사 위에 오른 상태입니다. 최근 이 년간 말리부는 쏘나타보다 판매 대수가 연간 이만 대에서 삼만 대 뒤졌지만 올 들어서는 지난달까지 쏘나타를 삼천삼백 대가량 앞섰습니다. 지엠은 현재 추세대로라면 올해 말리부 단일 차종으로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정한입니다.